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안 하면 나랑 결혼한다. 어, 제가 십일월 일일부터 한 달 동안 십 킬로그램 다이어트 미션이 아프리카 방송에서 걸려가지고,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최후의 만찬을 하고 당분간 먹방을 할 때, 어, 풀떼기만 먹은, 먹는 먹방이 될 수 있을 거다 라는 얘기를 조심스럽게 말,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오늘의 먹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
엔타로 토르 님 별풍선 한 개 만두 기고 카톡과 선물 하나 보냈어.
그때 유튜브가 망했다고. 만지지마. 오지마. 엄마 거 연어 먹는 거 아니에요. 알았어요? 네? 엄마 거 연어 먹지 말라고요. 네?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알았어요?
인증 만숙당뇨님 별풍선 한 개 만두 기고 모찌야 영천리 잘 가고 그동안 수고했어.
네? 엄마 진짜 먹방 해야 되는데 진짜 왜 자꾸 건드냐고. 어? 아씨. 야, 이거 나한테 먹지 말라고 해라, 얘들아. 알았지? 이거 모찌가 먹은 거니까 먹지 말라 그래. 그때. <coughs> 아, 다시 찍어야 되네. 자, 오늘의 먹방은 남자라면과 연어초밥과 오리로스와 네, 안발사입니다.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. 먹으면 안 돼.